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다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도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어디나 하늘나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임재 속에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주의 성전으로 나와 하나님의 보좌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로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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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사모하고 간절히 찾는 주의 백성, 주의 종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 아버지 새 힘, 새 은혜, 새 능력, 새 건강으로 새롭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이곳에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의 임재가 빛나는 주의 제단 앞에 나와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니 이런 새벽 홀로 깨어 임재를 찾고자 기도제단에 나와 부르짖고 있는 주의 백성, 주의 성도, 주의 종을 기억하여 만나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피를 뿌리고 지성소 아버지 하나님 나와 남 모르는 사정과 중심을 쏟아 바치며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부르짖사오니 동촉하여 주옵소서.
통첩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을 하나님 돌아봐 주시고 국가의 안위와 안보를 지켜주시옵시며 이 나라 민족의 백성들이 정신을 차리고 사치와 낭비와 화탕과 거짓과 불의와 불법과 모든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거짓에서 하나님 아버지 미혹의 영에 정말로 빠져 살아가지 아니하도록 육신을 쫓아 세상의 권력과 또한 아버지 명예와 탐욕으로 살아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이 민족을 깨우쳐 주옵소서. 다시 한번 주님의 피로 정말로 씻어주시고 성령의 불길로 성령의 불길로 성령의 불길로 태워주시어서 성결한 민족의 백성들 되게 하시고 지도자들 되게 하시고 악을 버리고 선을 향하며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우리가 헐벗고 굶더라도 하나님 앞에 정말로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참으로 거룩한 주의 백성 되어지기를 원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잘 살든 아버지 하나님 못 살든 죽든지 아버지 하나님의 살든지 쇠하든지 망하든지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십자가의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곳에 거룩하고 거룩한 아버지 주의 임재가 아버지 하나님 빛나게 하시고 한반도의 평화와 북쪽 러시아를 통하여서 위협되고 있는 모든 아버지 하나님 정말 대적의 영들이 다 하나님 차단되게 하시며 이 나라 민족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며 하나님 다음 세대를 거룩한 주의 일꾼으로 세워 주옵시고 하나님 선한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세계의 선교 중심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예배를 통하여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시편 7편의 말씀을 우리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편 7편입니다. 예, 우리 1절부터 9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니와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서 까닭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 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서 살게 하소서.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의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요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평강이 충만 충만 충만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제목은 나를 위하여 깨소서. 예. 자, 나를 위해 깨소서 하고 다윗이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사모하고 의지하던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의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있는 다윗의 신앙과 믿음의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 오늘 시편의 기자가 고난 속에서 의로우시는 하나님을 찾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 자, 그가 볼 때에 오늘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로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대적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해 내소서. 대적자가 지금 많이 쫓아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처한 상황에서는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예. 자, 마음과 양심에 거리낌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담대히 담대히 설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시편의 다윗은 자기를 악하게 모함하는 자들, 즉 사자같이 자신을 정말로 찢어 삼키고자 달려오는 대적들의 위협 가운데서 그는 여호와께 피하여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간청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있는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무죄함과 억울함을 돌아봐 주시고 자신의 의와 성실함을 따라 하나님은 재판장이시니 바르게 재판해 자달라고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가운데 있는 그의 모습입니다. 그가 죄를 범하거나 악을 행하여서 받게 되어지는 이와 같은 정말로 대적자로부터 추격을 당하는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이와 같은 간절한 간구와 기도의 소원이 있을 수가 없겠죠.
저는 하나님 앞에서 무죄한 자요, 깨끗한 자요, 거룩한 자요, 신실한 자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며 하루에도 3번씩 하나님을 찬송하는, 기도하는, 7번씩 찬송하고 하루에 3번씩 기도하는 이러한 믿음의 소유자가 바로 신앙의 훈련이 어린 시절에서부터 잘 되어 있는 다윗의 모습입니다. 자, 불의한 방법으로 불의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들과 혹시 악을 행하기 위해서 합친한 것이 있었거든 하나님 나를 책망해 주시고 내가 그것들을 통하여서 탈취했거든 하나님께서 나를 그것들을 통하여서 행하였던 모든 죄악들을 벌하여 달라고까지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이처럼 마음과 양심에 거리낌이 없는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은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두려움이 없다는 것입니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어떠한 고난을 당하든지 어떠한 형편에 처하여 있든지 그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세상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자신의 무지함과 억울함을 돌아봐 주시고 자신의 믿음과 성실함을 바르게 판단해 달라고, 바르게 판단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것이죠. 그의 기도가 힘이 있는 이유는 그의 마음과 양심이 하나님 앞에서 죄로부터 자유롭기 때문인 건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는 정말로 신앙과 믿음을 소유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악에서 떠나며 불의와 불법과 모든 죄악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며, 더군다나 우리는 눈으로 보고 탐욕과 권력과 명예와 세상 것을 추구하면서 쫓아가다가 죄를 범하는 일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하여서 그는 철저히 하나님 앞에 자신은 그러한 악이나 죄를 범하지 아니했다고 고백하는 다윗입니다. 그래서 그의 기도가 힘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며 그가 행한 대로 갚으신 하나님이라고 성경 전체 구석구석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고난의 이유가 죄악의 결과가 아닌 하나님과 그분의 나라를 위한 것일 때에 성도들의 기도는 더욱더 힘이 있고 메시지가 강하게 선포되어질 수 있습니다. 마음과 양심에 책망받을 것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담대하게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얻을 수 있도다 하고 요한일서 4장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회개하는 사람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회개할 줄 아는 사람. 네. 예배와 기도와 그리고 어떠한 모임에서든지 자신을 성찰하고 회개할 수 있는 사람, 자신을 반성하고 돌아볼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의 특징은 무엇인가? 사람이 회개치 아니하면, 그랬어요. 예, 7장 10절에서부터의 주신 말씀인 거죠. 예, 12절에 회개할 줄 모르는 인생은 회칠한 무덤과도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분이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정직한 자는 죄악을 깨달을 때 하나님 앞에 토설하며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회개할 줄 모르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칼과 불화살이 예비되어 있도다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자, 11절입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나님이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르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그러면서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시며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이로다. 예, 불화살이 이곳저곳에서 날아들게 한다는 것입니다. 불화살. 예. 악인이 죄악을 낳으며 재앙을 베어 거짓을 낳았도다. 그가 웅덩이를 파 만들며 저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의 재앙은 자기의 머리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의 정수리로 내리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오늘 회개할 줄 모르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칼과 불화살이 예비되어 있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세상에 많은 공부와 배움과 지식과 학문과 명예와 권력을 많이 취하고 있으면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죄가 가장 정말로 큰 죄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의 생사화복의 생명의 주권자가 하나님이십니다. 절대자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시라는 것입니다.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고 다스리고 섭리하신 하나님의 손길 아래 우리는 겸손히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믿음의 사람, 그 뜻에 따라 순종하며 은혜를 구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가장 복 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많은 배움과 학문과 그리고 명예와 권력과 권력의 자리로 더 나아가게 되어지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칭송해 줍니다. 그런데 그들 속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권력의 자리에 올라가게 되어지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따를 수밖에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너희 죄를 사해 주려고 했던 자, 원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 죄를 하나님은 묻습니다. 두 번째는 자범죄를 묻습니다. 세 번째는 고범죄를 묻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재판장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우리를 감찰하시고 살펴보시며 하나님은 때때로 악인들을 향하여 매일 분노하시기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시고 그가 만든 화살들은 불화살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심판의 천사들을 통하여 쏘아 보내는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악인은 거짓이란 죄악을 낳고 누군가를 해하고자 한 그의 행위는 결국 부메랑이 되어 자신이 대받게 되어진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부메랑으로요. 내가 던진 이 부메랑은요, 돌아갔다가 다시금 내게로 돌아오는 것이죠. 매일 반복되는 죄악을 저지르면서도 회개하지 않고 죄악된 삶에 머무르고 있다면 그는 무덤 속으로 내려가는 자와 방불하도다고 저는 짐승과 같은 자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이 끊이지 않는 비결은 정직한 마음으로 죄를 토설하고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선을 행하는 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자, 선한 손길과 선한 눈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가 하나님께서는 복이 있는 자니 저는 가난한 자들에게 양식을 나누어 줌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물론 먹을 것의 양식과 그리고 영의 양식을 함께 복음과 함께 나누어 주는 자가 복이 있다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묵상의 말씀을 살펴보게 되어지면 다윗은 베냐민 사람 구시의 말을 듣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말씀, 마음을 쏟아 붓기 시작하고 기도하고 호소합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이시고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는 분이라고 다윗 자신의 마음을 다 아시고 하나님께서 정의로 왜 심판해 주지 않느냐고 호소하는 가운데 있지요. 그리고 하나님께 자신의 의와 믿음과 성실함을 따라 심판해 달라고 정의와 공의를 세워서 공평하게 정정당당하게 해 말씀을 재판해 달라고 호소합니다. 마음이 정직한 사람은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굳게 믿는 다윗이라는 것입니다.
사람과 문제가 생겼을 때 사람을 찾아다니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자기의 생각과 감정을 쏟아 놓는 다윗은 하나님과 아주 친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해도 말도 안 되는 남의 말을 들어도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감사하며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는 다윗과 같은 믿음과 신앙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큐티의 나눔 방을 우리가 이렇게 살펴보게 되어지면 때때로 목회자들도요, 가르치는 자들도요, 억울한 소리도 듣게 되어집니다. 내가 하지도 않는 일을 했다고 듣기도 하고, 그리고 어떠한 여러 가지의 오해도 불러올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그들이 열등감으로 인하여서 시기에 질투하는 사람들도 있고, 자세히 알지도 못하면서 헛된 말을 퍼뜨리는 사람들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을 만나서 따지고 변명해 봐야 상황은 더 악화될 뿐이라는 것입니다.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감정을 기도로 올려드리면 시간이 지난 뒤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억울한 일을 당하는 이들에게 그 일을 가지고 사람을 쫓아다니면서 사람에게 도움을 청하거나 호소하지 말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겨놓고 토설하고 기도하며 그리고 겸손히 낮아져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사람이 가장 선한 사람이 되어줄 수 있고 의로운 사람이 되어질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을 통하여 여호와여 깨소서, 깨소서, 나를 위하여 깨소서. 예, 나를 위하여서 깨소서. 하나님, 정말로 오늘 7장의 6절 말씀 다시 한번 읽습니다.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아주시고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아멘. 오늘 쉬운 말 성경에 다시 한번 우리가 7장의 말씀을 읽어드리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 나의 하나님이시여, 내가 주를 믿고 의지하오니 나를 뒤쫓는 모든 사람들에게서 나를 구해주소서. 나를 건져주소서. 주가 아시면 나를 구해줄 리가 아무도 없으니, 주가 아니시면 나를 구해줄 리가 아무도 없으니 나의 원수들이 사자같이 내게 달려들어 나를 갈기갈기. 자, 찢어 발길 것입니다. 오 주여 나의 하나님, 만일 내가 불의한 일을 행했다면, 그래서 내 손에 죄악이 있다고 한다면, 만일 내가 이웃의 선의를 악으로 갚았다가 갚았다거나 원수라고 하여 아무 까닭도 없이 무엇을 빼앗기라도 했다면, 만일 내가 그런 짓을 행했다면 내 원수들이 뒤쫓아 나를 붙잡게 하소서. 그래서 원수들로 내 생명을 짓밟게 하소서. 내 영광을 땅에 떨어뜨리게 하소서. 예. 까닭없이 이웃을 향하여서 포악이나 강포나 그리고 탈취나 그리고 불의와 거짓을 행하여 이와 같이 악을 행하는 것들이 내 이웃들 속에 있었다고 한다면 하나님 나를 심판해 달라고 다윗은 고백하지요. 6절입니다. 주여 분노를 발하시어 이제 일어나소서. 원수들이 저렇게 미친 듯이 마음대로 날뛰고 있사오니 어서 일어나 저들의 기세를 꺾어주시고 저들에게 공의의 심판을 베풀어 주소서. 세상 뭇 백성들을 주님 앞으로 모이게 하신 후에 주께서 법정의 높은 자리에 오르셔서 그들을 다스리고 판결하소서. 진실로 주께서는 세상 민족들을 올바로 심판하시는 분이오니 나의 의로움과 나의 신실함을 따라 나를 옳게 판단해 주소서. 못된 짓만 일삼는 악인들을 이제는 제발 끝장을 내주시고 오직 의인들을 굳게 세워주소서. 의로우신 하나님, 주께서는 참으로 사람의 마음속까지도 낱낱이 꿰뚫어 보시는 분이 아니십니까? 하나님께서는 나의 방패이시며 마음이 올바른 자를 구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운 재판장이시며 악인을 향해 날마다 진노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께서 죄악의 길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시는 악인들을 다 쓰러뜨리시려고 칼을 예리하게 갈고 활시위를 힘차게 당길 준비를 하십니다. 악인들을 거꾸러뜨려 죽이시려고 무서운 무기를 준비하시고 불붙은 화살로 악인들을 겨냥하고 계십니다. 보라, 악인이 이 죄악을 잉태하여 스스로 재앙을 낳고 거짓을 출산하는구나. 남을 쓰러뜨리려고 올가미를 놓고 땅을 파서 구덩이를 만들더니 자기가 판 구덩이에 자기가 빠지는구나. 남에게 행한 못된 짓이 도로 자기에게로 돌아가고 남에게 휘두른 폭력도 도로 자기 머리 위에 떨어지는구나. 그러므로 내가 의로우신 주님을 찬양하고 지극히 높으신 주의 이름을 높이 높이 찬양하고 노래하리로다 하며 오늘 우리 정말로 쉬운 말 성경, 예, 스탠더드 쉬운 말 성경 속에 자, 다윗이 하나님 앞에 자신의 정직함과 무지함을 아시오니 하나님 저를 정말로 쫓아오는 대적자들을 다 벌해달라고, 그리고 그들에게서 나를 구원해달라고, 그리고 하나님은 분명코 정의와 공의를 위해서 공의로운 재판을 행하실 것을 믿고 확신하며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고 기도하는 다윗의 신앙과 믿음입니다. 오늘 이와 같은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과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다윗과 같이 주여 나를 위하여 깨소서, 예, 주여 나를 위하여 깨소서 하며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했던 이 내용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 모두가 승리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은혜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고 고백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주님이 성실하심으로 바꾸시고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는 주님 앞에서 믿음으로 거룩하게 진실하게 정직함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선한 뜻을 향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1000번째 드리는 우리 최정순 최희광 성도 가정이 있습니다. 482번째 드려진 아버지 하나님 귀한 예물 받으시고 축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박은 박민 아버지 하나님 귀한 아들들 가정에 믿음으로 축복하시고 선한 일꾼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진명 배인건 가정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선한 일꾼으로 주의 계명을 지켜 준행하며 세계 열방 속의 복음으로 하나님의 선한 뜻을 크게 행할 수 있는 사랑하는 딸과 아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어린 손녀들에게도 큰 믿음으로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가정과 직장과 일터와 사업 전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만이 오로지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지금은 여러 가지 모든 사업장들이 어려움 속에 있사오나 성실함으로 열심으로 부지런함으로 하나님 사업장을 지키고 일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균재 이윤남 목사 아버지 하나님 415번째까지 귀한 예물 아버지 1000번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종들이 약함 속에 있습니다. 영육간에 아울러 강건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쉼을 갖지 아니하고 사용했던 육체가 이제 쇠잔합니다. 주님 다시금 새 힘 새 은혜 새 능력으로 공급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시며 뜻이 하나님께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다하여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믿음의 능력 의심하지 말라. 말씀 믿고 믿음의 능력 의심하지 말라. 신다 약속하신 그 말씀 믿고 아멘 아니 능력 아멘 아니 능력 능력이 도다. 기도는 영역 게으르지 말라. 응답해 주신다는 그 말씀 믿고 기도는 영역 게으르지 말라. 응답해 주신다는 그 말씀 믿고 아멘 아니 영역 영역이로다. 아멘 아니 영역.